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에세이 베스트셀러 오. 오 위 예술도둑. 이렇게 추리소설, 범죄 드라마, 그리고 예술 철학까지 모두 결합된 그런 재밌는 다큐멘터리 같은 에세이예요. 사 위 장류진 작가의 우리가 반짝이는 계절. 이 책을 읽고 나면 정말 오래된 친구에게 우리 여행 한번 갈까? 라고 전화하고 싶어집니다. 삼 위 정지우 작가의 사람을 남기는 사람. 특히 공감되었던 게 저도 요즘 많이 느끼는 부분인데, 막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보다는 기존에 알았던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좀 더 맺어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나? 이런 생각을 주로 하거든요. 한번 읽어보세요. 그래서 제가 고른 이 등은 바로 검은 불꽃과 빨간 폭스바겐. 이게 조승리 작가님이란 분이 쓴 책인데요. 이분은 시각장애인이에요. 그래가지고 남들하고 좀 세상을 보는 관점이 좀 다르시더라고요. 마지막 책은 많이들 이 책을 꼽으실 것 같아요. 바로 김영하 작가의 단한번의삶. 옛날에는 굉장히 조금 날카로운 면도 있고 이제 그런 냉철한 면이 느껴졌다면 이번 에세이는 되게 편안하게, 그리고 자기가 삶에서 얻은 통찰을 그냥 가감없이 편하게 솔직하게 펼쳐놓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그래서 올 하반기 나의 인생을 잘 살아내고 싶다면 이 에세이들 한번 먼저 읽어보세요.